삼촌 엔터테인먼트. 안녕하세요, 삼촌이요.
삼촌 안녕하세요.
오, 피디 양반 안녕하지?
삼촌, 요즘 저희가 유튜브 쇼츠 영상을 많이 올리고 있잖아요.
그렇지. 쇼츠인가 숏인가 뭐 샷인가 뭐 그것 때문에 요즘 구독자 조카들이 조금 늘었지?
네, 저희가 쇼츠에서 살짝 보여드렸던 이브이히어로즈 박스를 까볼 거예요.
오, 이브이히어로즈. 우리가 처음에 깠었던 게 이브이히어로즈 스페셜이었는데 요번에는 박스로 된 제품이구만. 박스를 보니까 이브이히어로즈 강화 확장팩이라고 써있는데 요거는 삼십 팩이 들어있는 제품인가봐. 어떤 카드가 나올지 궁금한데? 잠깐, 근데 피디 양반 이거를 나 혼자서 다 까라는 거는 아니겠지?
무슨 소리세요? 다 까셔야죠.
어? 이걸 또 내가 다 까라고? 에라이! 자, 삼십 팩 빠르게 시작해 보겠소이다. 패션몰 대짱이 홀로그램 나왔소이다. 블래키 스페셜 레어 나왔소이다. 나왔소이다. 붐벌 오롱털 홀로그램 부쩍부쩍 쉐이크 트레셔 에너지. 자, 또 왔소이다. 글레이시아 Vmax. 자, 또 나왔소이다. 주피썬더 V special rare. 아, 이번 박스 좋소이다. 푸사이저 그만 나왔으면 좋겠소이다. 대짱이 홀로그램 달과 태양의 배지 조로아크 홀로그램 켄카, 우리의 단골 손님 켄카.
나왔소이다! 리피아 V. 자, 이번에는 엘리멘탈 배지, 라이츄 홀로그램, 패션몰. 자, 왔소이다! 리피아 V맥, 백손모카 홀로그램. 같은데? 응, 없어. 또 나왔소이다. 샤미 V. 그치? 트레저 에너지, 블라제스 홀로그램, 뿌사이저, 오롱톨 홀로그램, 늑장이 나왔소이다. 블래키 V, 페르시온. 자, 첫 번째 박스 마지막 팩이올시다. 자, 마지막 박스 아수라 발발타 엔. 자, 그러면 두 번째 박스 이어서 까보겠습니다. 두 번째 박스 삼십 팩. 오롱털 홀로그램, 분볼 나왔소이다. 에브이 V, 스노프리 배지, 엔테이 홀로그램, 아샤도, 모아머, 나왔소이다! 블래키 V 마쿠아, 라이츄 홀로그램, 패션몰, 대짱이 홀로그램. 나온 것 같소이다. 블래키 V 맥스. 오늘 블래키 파티로구나. 플라에테, 부쩍부쩍 쉐이크. 어? 아니올시다. 뒤에가 있었소이다. 에브이 브이 조로아크 홀로그램. 자, 나왔소이다. 리피아 V 맥스, 아로마 아가씨, 블라제스 홀로그램, 소누프리 배치. 나왔소이다. 부스터 V, 소겨모 나왔소이다. 음, 아니야. 캔카, 엔테이 홀로그램, 모아모, 자, 나왔소이다. 부스터 V super rare. 두 번째 박스 마지막 팩이올시다. 늪장이. 자, 이렇게 해서 이브이히어로즈 두 박스를 모두 개봉을 하였소이다. 그러면은 뽑은 카드를 한번 보여드리겠소이다. 블래키 V 두 장, 에브이 V 두 장, 샤미드 V, 리피아 V, 리피아 Vmax 두 장, 블래키 Vmax 두 장, 글레이시아 Vmax 두 장. 자, 그리고 대망의 special rare, 부스터 special rare, 주피 썬더 special rare, 그리고 블래키 special rare. 자, 이렇게 두 박스 타짜의 기지를 살려서 오늘도 성공하였소이다. 그러면 삼촌은 또 조만간 새로운 카드를 들고 나타나겠소이다. 그럼 그날까지 안녕히 계시오. 끝!